직접 만든 상큼한 레몬커드를 푹신한 발효 반죽에 가득히 발라 구워낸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여름 베이킹 레몬롤 어떠세요? 안녕하세요. 오늘도 독일 빵고모에 찾아주셨네요. 반갑습니다. 이 상큼한 레몬롤을 위한 반죽은요, 가지고 계신 식빵 레시피나 아니면 밀크롤 레시피 그 어떤 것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제가 사용한 정확한 재료와 중량은 언제나처럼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. 하지만 식빵 레시피나 밀크롤 레시피와 다른 단 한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요. 바로 레몬 zest가 가득히 들어간다는 점이죠. 레몬 zest가 들어감으로 해서 그 맛이 어떻게 매력적으로 변하는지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모든 재료를 한데 넣어서 치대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중량을 일 점 오 배로 늘려줬어요. 사실은 오늘 이걸 조금 더 많은 분들과 나눠야 하거든요. 반면에 레시피의 양이 네 개는 너무 많은 것 같아 하실 때는 모든 재료들을 반으로 줄여서 구우실 수도 있고요.
레몬 zest가 보이죠?
치대기가 충분하게 되었는지는 이렇게 윈도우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. 치대기를 조금 오래 해줬더니 반죽 온도가 높아져서요. 일 차 실온 발효는 조금 짧게 해주려고요. 사십 분 정도만. 레몬롤을 상큼하게 만들어줄 레몬커드 만드는 법은 오른쪽 위 링크를 따라가시면 참고하실 수 있어요. 기다리는 사이에 토핑도 만들어주는데요. 당연히 레몬커드가 들어가지요. 가뿐하게 부드럽게 발효 잘 된 반죽은 작업대에 꺼내서 넓게 펼쳐주시는데요. 이때 반죽의 두께와 넓이는요, 규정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내 입맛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돼요. 그 뜻은 즉 얄팍하게 넓게 밀어서 돌돌돌 말았을 때와 도톰하게 조금은 작게 늘려서 말았을 때 그 식감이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도 실험해 보시고 저렇게도 실험해 보신 다음에 내 입맛에 맞는 대로 해주시면 되죠. 반죽이 고르게 펼쳐진 후에 드디어 레몬커드를 발라주시는데요. 이때 자꾸만 유혹이 많이 바르고 싶어지거든요. 근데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적당하게 살짝 얇은 듯 발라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말 때 줄줄줄 흘러나오거든요.
보시면서 상상이 되시지요? 레몬 커드가 미끈미끈해서 얘가 말 때 사실은 살짝 조심스러워요. 여기에다 보통 설탕을 뿌리거나 시나몬롤 만들 때처럼 다른 걸 뿌려주면 말 때 훨씬 더 쉬워지는데 레몬 커드 자체가 단맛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설탕 추가 따로 안 해줬어요. 굽지 않은 롤을 자를 때는 칼이 아닌 실을 사용할 때 훨씬 더 간단하고 깨끗하게 자를 수 있다는 거 모두 아시지요? 매끈한 레몬커드 탓에 자를 때 이렇게 슉 미끌려 나오는 거 <laughs> 보이시죠? 근데 반듯하게 세워놓으면 또 괜찮아져요. 오늘 사용한 양이 조금 많아서요. 베이킹 틀을 사용하지 못하고 오븐 선반에다가 그냥 구울 거거든요. 근데 선반 가장자리가 공간이 조금 남아서 아무래도 가장자리 반죽들이 옆으로 퍼질 것 같아요. 이럴 땐 그쵸. 알루미늄 호일을 여러 겹으로 접어서 틀을 만들어주면 효과가 있죠. 이 차 발효하는 사이에 오븐 예열도 함께 해주시고요. 음, 방향제가 따로 필요 없는 은은한 레몬향이 가득해지는 그런 시간이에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저는 크림치즈 토핑에 레몬 조각과 민트잎을 얹어주면 훨씬 더 상큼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
Something feels missing, something's not right. I had it all written, but the ink never dried. Throw out the page, what do I say? If all I thought I wanted went running away. One deep breath out, one deep breath in, again, again, again. I don't wanna give up, give up on a Sunday. Dreaming that one day it won't just be a dream anymore. I don't wanna.